참과 거짓 열여덟 번째 순서입니다. 사마리아 여자의 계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주성락교회 백신엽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세상적으로 잊혀지지 않는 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밤에 일어난 사건 때문이지요. 필자는 당시에 위관장교로 삼십오 보병사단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큰 훈련을 마친 직후라 사단 사령부에서 마련한 전체 회식을 마치고 귀가하여 쉬고 있는데 자정 무렵 소집령이 있어 사단 사령부에 도착했더니 사단장이야 모두가 비상소집의 이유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쯤만 하고 가끔 예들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지난호의 계속으로 요한복음 사 장 십칠 절의 기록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자와의 대화는 영감, 곧 신본주의 신앙을 소유하지 않으면 그 뜻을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세상 만물은 모두 하나님의 아들을 위하여 창조되었고 존재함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신본주의 신앙입니다. 성경은 이를 강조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이렇게 신본주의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처럼 분명히 신본주의를 강조하는데 부정하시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와 같이 성경은 신본주의입니다. 이를 벗어나면 인본주의로 세상적이요 마귀적입니다. 예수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 따라 오셨고 사마리아 여자는 하나님의 명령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남편의 의무와 아내의 의무를 잘 아는 현숙한 여인입니다. 비록 죽은 여러 남편이 맏형의 후사를 이어주지 못하여 죽었더라도 현재 법적으로는 남편이지만 맏형의 후사를 이어주지 못해 남편의 의무를 하지 못하는 이와 살고 있을지라도 이 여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는 여자였습니다.
성경에 기록이 없는 필자의 추측인 바 예수께서 지금 있는 자, 곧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지금 있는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신유로 해결하여 남편의 의무를 다하게 하고 그 여자의 낳은 아들로 맏형의 대를 잇게 했으리라 생각하는데 이는 성경에 없는 필자의 추측일 뿐입니다. 다음 호에는 사마리아 여자의 입장에서 살펴보십시다. 감사합니다.